왜 이렇게 어두워? 너무 시원하네.
너무 시원하다. 우연히 날 찾아와 사랑이. 날씨 너무 좋다. 아, 집엔 덥던데. 운동 많이 하시네, 오늘. 날씨 좋아서. 여기 켜있고. 어, 어, 으.
아, 시원하다, 너무 오늘. 아, 나는 왜 이렇게 여러분 남편이랑 대화를 할 때 좋게 얘기하면 되는데 왜 눈물부터 나올까? 님들은 그런 사람 없어요? 좋게 그냥 대화할 얘기를. 눈물이 막 엉엉 눈물부터 나와. 아휴, 왜 이러지? 정신병인가? 좋게 그냥 물어보면 되는데 단순한 건데 여러분 눈물부터 나와요. 어릴 때부터 좀 서럽게 자라서 그러나? 조롱이 오늘 밥 가나요? 밥 <laughs> 하기로 했잖아요. 조롱이 하기로 했으면 해주셔야죠. 어제 빵원이에요. 어저께 빵원. 아, 맞다. 아카시아 냄새 어디야? 아카시아 어디 폈냐? 냄새 나네. 아, 여보, 이 신발 발 아파. 아, 구두 신게 놔두지. 이 신발이 더 오래 못 걷겠네. 이 신발은 뭐지? 발가락 막 아파. 통증이 오네.
저쪽이 박네. 저쪽 가야지. 아, 힘들어. 아, 벌써 이렇게 힘들어. 아, 벌써 힘들어.
끼 김혜자 김밥 이거 거의 1+1 알죠? 예. 이게 1번은 계란 후라이 반쪽이 들어간 제육 주먹밥, 2번은 김치볶음밥, 햄 참치 샐러드가 들어간 혜자로운 한 끼입니다. 1+1이에요 거의. 혜자로운 김혜자 구성. 그 다음에 요겁니다. 이거 빠졌네요. 닭다리살. 닭다리살 튀김인데 이것도 1+1 두 개입니다. 두 개 해가지고 2,800원, 한 개 1,400원이죠. 닭다리살 튀김 1+1입니다. 응?
왜? 또.
기름이 왜 이리 많이 나오노?
뭐야, 안 데펴놨네? 아!
왜?
안 데펴놨네, 여보. 아, 기름, 아!
기름이 너무 많네?
어. 아, 아,
어!
아, 여보, 데펴오는 거야. 바보야. 아우.
이거 데피는 거야?
데펴야 이렇게 안 느끼하지.
그래?
어. 아! 어우, 어우, 기름내요.
여보, 이건 대기.
지금 못 먹어, 이거.
1+1 하는 이유가 있구나.
아우.
자, 그 다음에 요겁니다. 하!
그래, 이건 맛있겠다.
핫도그인데, 켄터키 후랑크가 들어간 거. 후랑크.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거. 뚜또. 뚜또, 코코 딸기. 존나 맛있네.
먹어요.
여보 먹어.
응.
천천히 꼭꼭 씹어.
응.
체하면 안 되니까. 한 개 1,400원. 어?
왜?
빨대가 왜 안 나와?
몰라.
어, 이거 와 일로. 오, 미쳤다. 아이, 씨발, 그 빨대가 안 나오네. 개 짜증나네. 와, 요거 죽인다.
응.
자,
알았어.
한 모금 해봐. 와,
음. 와.
죽이지? 이 소세지는 어때?
맛있어.
짱이지?
응.
없는 게 없고, 존나 희한한 거 존나 많더라.
응. 응.
핫도그 이거 2,000원. 싸지? 뚜또 먹을래?
어, 당연하지. 맛있다.
딸기 뚜또. 숟가락 입에 안 넣었어요. 건더기만 딱 떠가지고 넣었습니다.
음.
죽이지. 이러면 편하다니까.
음.
안 부대끼고.
어, 이것도 맛있네.
오늘 기름 많이 나오고 이것만 실패네.
어, 대표 올까?
아니, 대표 오면 날라간다고?
몰라, <laughs> 물어볼까?
아이, 안 날라간다, 이거.
어, 기름 너무 심해.
대피면 기름 더 나오지.
어, 더 심하대.
와, 이거 바닐라 라떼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지?
음,
근데 재료가 없더라.
음,
빈이 쳐다보네.
음. 어, 맛있다, 이거.
이거 비싸, 여보. 김혜자 김밥. 요건 제육. 맞지?
음, 음.
잠깐만, 요거는
내가 큰 거. 이 하나 작아.
똑같은데?
아, 그래? 그럼 나 제육.
어? 이게 크나?
그래, 하나 컸었어.
아, 맞네. 이게 좀 작네.
어, 이게 후라이드 들어있잖아.
아, 맞다, 맞다. 어, 맞다, 맞다. 나 실수할 뻔했네. 삼각김밥은 김에다가 진리야.
진짜.
어. 계란 후라이 들어가 있는 거, 여보 것도 맛있지. 이거 방금 주고 갔다?
음,
이거는 내일 새벽까지야. 다음에 이거 소세지 김밥 괜찮지?
음,
얼박사 사올라다가, 그죠?
음, 음,
오늘 간단하게 커피 한잔 하려고. 와, 맛있네. 천천히 먹어.
음.
자.
이거는 말하고 여보가 나중에 먹어.
응, 응,
집에서 먹고 싶을 때.
응,
바닐라 라떼 한 개는 우리 여보 선물. 생각날 때 있거든.
응, 응,
넣어놓으면 그때 딱 먹어. 배 좀 찼지?
응, 짰어.
와! 2,800원 아깝네. 어? 이거 튀김 고기인데 고양이나 강아지 먹으라고.
안 돼, 기름은 안 돼. 한번 먹어보자.
안에 살코기 고기만.
먹어보자.
아니,